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저는 지금 오늘 배스 낚시를 하러 바로 이곳 금성수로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아주 유명한 포인트라고 하는데요. 특히 이런 추운 겨울철에 좋은 포인트라고 해요. 이쪽에 석축들이 쭈르르 있고 물이 얼어있어요. <laughs> 얼어있는데 연안이 지금 녹아서 낚시는 일단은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얼음을 조금씩 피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유명한 포인트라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하고 왔는데 손맛을 볼 수 있겠죠? <laughs> 한번 화이팅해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갈까요? 가자! 처음은 free rig 한번 해볼게요. 웜을 안 꼈네. 제가 저번에 선물을 받아놓고 못 썼던 웜이 있어요. 오늘 드디어 뜯어보게 되는, 짠! 이 선물 받은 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랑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1m, 한 분씩 계셔. 조금씩 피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더 멀리 던지고 싶어도 지금 딱 저 얼음 있는데 저 바로 앞에까지 던져서 끌어오면 될 것 같거든요. 걸림이 심해요. 돌바닥들이야. 어? 바로 걸린다고? 첫 캐스팅인데! 요즘은 배스 낚시할 때 벨리랑 카약들 많이 타시잖아요. 근데 배스 낚시뿐만 아니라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배를 타고 많이들 낚시하시는 것 같아요. 신기해. 걸림이 너무 심해서 한번 채비를 한번 바꿔볼게요. 좀 걸림을 피할 수 있는 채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No sinker. 테일 있는 웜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에헤, 던질 수 있을까? 오, 잘 날아가지 않네요. <laughs> 잘 날아가지 않네요. 기다림의 시간이다. 가라앉아라. 그래도 웜이 조금 무거워서 금방 가라앉을 것 같아요. 톡톡톡톡.
가라앉히고 여유 라인만 살짝살짝 쳐주고 먹었으면 좋겠다. 먹어주라. 너무 간절하다, 입질. <laughs> 톡톡 입질 느끼고 싶다. 정말. 옆으로 가보자. 옆으로 이동, 이동. 한 칸만 이동해볼게요. 오리 안녕. 근데 오리 맞나요, 저거? <laughs> 바람이 왼쪽으로 부니까 너 왼쪽으로 날아가라. 너무 <laughs> 저건 아니다. 저건 아니다. 한 번만 반대쪽으로 불어주면 안 되겠니? 그래도 오랜만에 딱 여기 포인트 딱 진입하는데 물이 딱 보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없이 살았거든요. 진짜 정신이 없어. 물을 보니까 마음이 탁 트여요. 기분이 좋아. 여기에 입질까지 오면 아주 행복할 것 같은데 나 진짜 폴짝폴짝 뛸 수 있어요. 지금 바람이 막 저쪽으로 많이 불어가지고 노싱커 캐스팅이 조금 어렵거든요. 그래서 냉큼 가서 비드를 챙겨왔습니다. 이거 훅 밑에다 달아서 해볼게요. 여기쯤 와서 해볼게요. <laughs> 뭐지? <laughs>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나아. 좋아, 좋아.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 좋아, 좋아. 오, 가라앉는 것도 마음에 들어요. 겨울이 너무 싫어. 저도 저기 안에 들어가서 낚시하고 싶어요. 괜찮죠? 근데 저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걸까요? 지금? 다? 신기하네. 오! 오! 어? 응? 고기였던 것 같은데? 터졌어! 이동! 으악! 바람이 날 가라고 민다. 내 낚싯대 어딨지? 내 낚싯대 어딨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너무 날라온다. 조금만 더 이동을 해볼까요? 갑시다.
와우, 바람.
거기였어요?
와우. 에?
거기였어.
다시 해볼게. 근데 바로 요 앞이었어요. 멀리도 아니야.
진짜.
아, 진짜? 아, 근데 그 느낌이 후킹 하면은 이렇게 촉 총알 쏠 것 같은 느낌이었어. 아니야. 지나갈 수 있나? 여기다, 여기. 여기서 하자. 여기다, 여기. 딱 낚싯대 거치하라고 나무들이 있고. 자, 여기 내려가서 하라고 돌들이 있네. 엄마야. 오늘 참 바람만 빼면 좋은데. 어디 가는 거야? 내 채비야. 고긴가? <laughs> 네, 저 계속 요즘 항상 들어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의심이 돼요, 이제. <laughs> 내가 낚시를 하는 곳인가 의심이 돼. <laughs> 아까 이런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나 진짜 심장 떨렸다. 아, 뭐야. 뭐야. 건져내줘야지, 그럼 또. 여러분, 더 이상 낚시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저는 차로 일단 도망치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심해. 아, 어떡해. 오늘 깡 쳤어요. 되게 지형도 좋고 낚시하는 분들도 많고 낚시 진입하기도 너무너무 편안하고 좋은 필드인 것 같은데 저에게 오늘 좋은 필드가 되지 못했네요. 일단은 바람을 피해 저는 오늘 여기까지 낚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<laughs> 어렵다, 낚시. 자, 다음번에는 꼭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로요. 여기까지 정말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 어? 바람 안 불어. 어? 낚시해야 되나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분다.